무소과금을 위한 월간 청휘석 수급, 이 정도로 제목을 지으면 될까요? 자, 이때 저는 항상 추천드리는 게 뭐예요? 추천드릴 때 무과금이 아니라, 완전 무과금이면 어쩔 수 없지만 소과금이라도 할 수 있다면 추천하는 건 월정액이랑 반정액, 그리고 AP 패키지는 센세가 항상 추천을 합니다. 뭐 못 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여튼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본인들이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월정액 이제 외울 때가 됐어. 월정에서 2368이라고 했죠. 2368이야. 외워 이제. 센세 방송 여태까지 봤으면 외워야지. 자, AP 패키지에서 우리는 352개를 먹을 수가 있고요. 자, 우리 미션을 통해서 먹을 수 있는 게 몇 개라 그랬지? 1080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1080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석부를 통해서 먹을 수 있는 것 450개. 이것도 허건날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외워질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 전술대회 있죠. 전술대회에서 여러분들이 그런데 전술대회는 그래도 100등 안에 들어야죠. <laughs> 자, 100등 안에 들 경우에는 대충 900 청휘석을 먹을 수 있고요. 전술대회에서 여러분들이 이건 안 되고 500등 안에 들었다. 그럼 여러분들은 600개의 청휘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점검을 통해서 이벤트 업데이트 1200개의 청휘석을 주고요. 그리고 뭐 있냐, 메인 이벤트에서는 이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메인 이벤트 그때 말씀드렸듯이 기본 2000개에서 가장 많은 이벤트에서는 2500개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뭐 있지? 그리고 총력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골드를 할 경우 여러분들은 3300개의 청휘석을 얻을 수 있고요. 나는 총력전을 했는데 나는 플레를 딸 수 있어. 플레를 따게 되면 개불 차이는 안 나요. 3700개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간에서 이제 하게 되면은 이벤트가 이제 복각이나 신규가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그 월간의 진행 이벤트를 통해서 대략 13,000개에서 15,000개 정도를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이거 말고, 근데 여기에서 제외된 게 있죠. 제외는 뭐예요? 즉, 비정기 내용들이죠. 그냥 갑자기 선물로 주는 것들, 혹은 그 추가 점검, 등등 뭐 받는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은 뭐 X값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그런 것들까지 추가가 된다면 더 나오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무소과금이나 뉴비들이 육성을 되고 캐릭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쨌든 중요한 이벤트 때, 이번에는 뭐가, 내가 분명히 아까 강조했듯이 이번 이벤트 때 뭐 해야 된다고? 수야네 먹어야 된다 그랬어. 수야네 굉장히 핵심 캐릭이고 무소과금 뉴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경우는 내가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이번엔 AP는 충전을 제가 추천한다고 했습니다. 추천. 아, 귀엽지 않습니까? 추천. 아, 네, 죄송합니다. 자, AP 충전을 추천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3충이 있을 거고 6충이 있을 거야. 9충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야, 무소과금이 미쳤다고 9충을 하니? 무소과금이 9충하면 거지가 됩니다. 자, <laughs> 자, 3충은 하루에 90개가 나가죠. 6충을 하게 되면 90개 플러스 180이 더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270개가 나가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을 경우에, 자, 월. 자, 그러면 예측 하나 해볼까요? 자, 매일 3충을 한 달간 한다면, 세 대가리가 아니라면 2700개 계산 가능할 거고요. 또 동일하게 매일 한 달간 6충을 했을 경우는 당연히 8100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에 맞춰서 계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5주년 예상 패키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의 때 오는 거예요. 수의 때. 오케이? 자, 2.5주년 예상 패키지. 삼확정권이에요? 선택권이에요? 많이들 물으시는데 그냥 삼성 확정권과 삼성 선택권 모두 옵니다. 가격은 3만원이야. 그냥 29,900원. 얘도 29,900원. 그래서 둘 다 오는 거예요. 뭐가 따로 오는 게 아니야. 알았지? 그리고 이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를 볼까요? 선택이나 얘네들은 어디까지냐? 딱 여기까지예요. 미네. 출시 기간에 따라서 미네까지 선택 가능하세요. 그 이후 출시는 나오지 않습니다. 즉 미네 이전까지, 미네 이전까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선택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오는 것이 크레딧 패키지가 올 거예요. 자, 이것은 19,000원 판매가 됩니다. 이거는 대신 그냥 1회가 아니라 구매 횟수 3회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선물 패키지가 또 오픈이 되겠죠. 이거 뭐 당연히 항상 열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패키지 그때 살 수 있는 거 매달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거 선물 패키지도 곱하기 3회가 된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성장 패키지, 뉴비들은 이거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소과금러인 경우에들 이거 사면은 괜찮아요. 제어가 꽤나 괜찮습니다. 49,000원이시고요. 구매 수는 당연히 1회고요.
성장 패키지는 들어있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성장 패키지는 내가 알기로 청휘석 1200개에다가 저기 뭐야 크레딧 1000만 개에다가 그래서 등등 뭐 T2, T7까지 해서 장비도 주고요. 그리고 성급할 때는 강화석도 주고요. 레포트도 주고요. 그래서 꽤나 해자팩입니다. 그래서 요거 사실 수 있으면 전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 두 개는 당연히 사는데 여유가 돼서 요거까지 살 수 있다? 왜냐면 49,000원에 1,200원에다가 크레딧 1000만 개면 이미 그냥 돈보다 더 많이 받은 거거든. 그래서 나쁘지 않아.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 삼성이나 선택 확정권의 특징이 있어요. 삼성, 사성 선택권이나 확정권은 어떤 캐릭이 뽑을지라도 둘 다 피스 100개를 추가 확보 가능해요. 그러니까 있는 캐릭 나와도 성급작 할 수 있을 때 쓸 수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 그래서 가능하면 삼성 확정 선택권은 저는 항상 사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오케이. 이 다음 거는 다음번에 얘기해 드리면 되겠죠? 그래서 요 정도가 여러분들이 2.5주년에 예상되는 패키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1섭에서 진행했던 내용 그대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여기서 제가 추천한 다시 한번 삼성 확정권, 삼성 선택권, 이거는 미네 이전까지, 미네까지 포함해서 그 이전까지 캐릭터만 뽑을 수가 있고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레딧 패키지 19,000원짜리 3회 가능하고 선물 패키지 19,000원짜리 3회, 이거 두 개 다 굉장히 좋죠. 특히나 육성을 많이 하고 이제 재화 같은 경우들을 많이 힘겨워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그리고 과금력이 있으신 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굉장히 끌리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다 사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비 같은 경우에는 성장 패키지가 청휘석, 크레딧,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기 뭐야 장비 책자 T7까지 있어요. 장비 책자 T7까지 있지, 강화석도 잔뜩 주지, 레포트도 주지. 그러기 때문에 이건 추천입니다. 49,000원 값어치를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 그냥 현금 환산하면은 근한 돈 10만원어치를 주기 때문에 요거까지 사실 수가 있다면 좋을 것 같다. 이거 돈이 없는데요. 무소과금라고 어떻게 사요? 저기 뭐야 재미들 같은 경우는 니네 저기 세뱃돈 받잖아. 그걸로 사. 여튼 여기까지 2.5주년 예상 패키지 소개였습니다. 그럼 쉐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